언제나 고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많은 회사원분들께 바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울리는 알람 소리, 어김없이 눈을 뜨고 또 하루를 살아냅니다. 어제보다 나아질까 기대하지만 정작 달라진 건 하나도 없죠. 출근길 지하철 안 무표정한 얼굴들 사이에 서 있는 나. 누군가는 오늘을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하겠지만 나는 그저 버티기 위해 출근합니다. 상사의 한마디에 심장이 내려앉고 끝나지 않은 회의 속에 내 존재는 흐려집니다. 마치 내가 기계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일을 끝내도 끝난 게 아니에요. 퇴근 후에도 머릿속은 여전히 회사에 남아있죠. 지쳐 돌아온 집, 불 꺼진 방, 차가운 공기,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 침묵이 나를 삼킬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스스로에게 묻곤 하죠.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지만 그런 당신이 사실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해내고 무거운 몸을 일으켜 매일을 살아내는 것. 그건 절대 평범한 일이 아니에요. 세상 누구보다도 당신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자신에게 수고했어 라고 말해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남들보다 작아 보일지 몰라도 그건 아주 용감한 하루였어요. 정말 수고했어요. 오늘도.